오늘은 또 어버이 주일로 지키는데요. 특별히 이제 만 칠십 세 이상 되신 우리 어르신들을 위해서 작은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만 칠십 세 이상 되신 어르신분들은 꼭 선물을 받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내일부터는 우리 새생명 전도축제를 위한 릴레이 금식 기도가 이제 시작이 됩니다. 이제 금식 기도표를 로비에도 붙여놨고요. 그래서 저희가 전 교인 이름을 전부 다 집어넣었습니다. 그래서 한 분도 빠짐없이 일주일에 한 번, 이 주 동안 일주일에 한 번 한 끼 금식을 하면서 많이 기도를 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금식하며 기도할 때 하나님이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주보에 보시면은 이 별지로 삽지로 기도 제목이 들어가 있습니다. 저도 이 기도 제목을 가지고서는 이제 이 주 동안 이제 함께 기도를 하려고 합니다. 제가 평소에 새벽에 기도를 할 때는 모든 성도님들 기도 제목이 기록된 이 기도 제목 책이 있어요. 그래서 이 책을 한 장 한 장 넘기면서 제가 이렇게 기도를 하고 있는데요. 대부분의 우리 성도님들의 공통적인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공통적인 기도 제목은 항상 자녀들을 위한 기도 제목을 항상 저한테 이렇게 부탁을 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아이가 믿음 생활 잘하게 해주세요. 그리고 자녀들의 건강을 위해서, 또 자녀들의 진로를 위해서, 형통을 위해서 많은 기도 부탁을 하십니다. 요새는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손주들 위해서도 기도를 열심히 하세요. 손주들의 학교 생활, 손주들의 대학 입학, 손주들의 취업, 손주들의 결혼에 이르기까지 열심히 기도하고 계십니다. 이처럼 자식을 향한 부모님의 사랑이 굉장히 크고 또 깊습니다. 근데 성경을 보시면요, 이 부모님들만 자녀들을 사랑을 하는 것이 아니라 자녀들도 부모님께 순종하고 부모에게 공경하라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특별히 부모님을 공경하고 섬기는 자녀에게 하나님이 축복을 약속을 하십니다. 예전에 어느 집안에 그 효심이 많은 만 며느리가 있었는데요. 이 만 며느리는 살림이 이렇게 넉넉하지는 않았습니다. 넉넉하지는 않았지만은 그래도 우리 부모님을 모시고 또 식탁을 잘 같이 해가지고 밥을 먹을 때면은 항상 그 아버지 국에 고기랑 건더기를 듬뿍 넣어서 대접을 했습니다. 자기 국에는 뭐 고기 건더기를 하나도 넣지를 않았어요. 근데 이제 아버지가 그걸 아시고 식사 기도할 때 그때 자신의 국그릇과 이 며느리의 국그릇을 이렇게 바꿔 놓으셨어요. 그럼 또 며느리가 또 금세 그걸 또 눈치를 채가지고 다시 그것을 바꿔놓는, 예, 그렇게 그럴 정도로 부모님을 극진하게 대접을 했습니다. 세월이 지나서 이 만 며느리의 자녀들도 다 장성해서 어른이 되었는데요. 이 자식들이 자라가지고 항상 이 맛있는 음식이 생기면은 먼저 부모님을 대접을 하는 효성이 지극한 그런 자녀들로 자라게 됩니다.
근데 또 이 집안에 둘째 며느리가 있었는데요. 이 둘째 며느리는 부모님을 대접하기보다는 자기 자녀들을 먼저 잘 먹였습니다. 부모님께 내놓는 음식은 대충 아무 그릇에다 먹다 남은 음식을 담아서 드리고 자기 자식 자녀들한테는 가장 좋은 음식들을 자녀들에게 먹이고 길렀습니다. 근데 시간이 흘러서 이제 둘째 며느리도 할머니가 되었습니다. 할머니가 되어서 자식들의 음식 시중을 받게 되었는데 이 자식들이 보니까는 항상 이 맛있는 음식은 감추었다가 전부 다 이 손자, 손녀들한테 주고 남은 음식만 어머니에게 대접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어떨 때는 음식을 담아온 그 그릇도 보니까는 고양이 밥을 주던 그릇을 그냥 물로 씻어가지고 그, 그 그릇에다가 어머니한테 음식을 담아서 드리는 거예요. 둘째 며느리는 이제 그것을 보고서는 마음이 너무 아팠습니다. 근데 여태까지 자기가 대접한 대로 내가 그냥 그렇게 대접을 받는구나 그렇게 깨닫고 후회했습니다. 그러나 이미 때는 늦었고 탄식 속에서 남은 여생을 보내야만 했습니다. 성경은 부모 공경의 계명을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육 장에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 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십 계명 말씀을 보시면요, 일 계명에서 사 계명까지는 하나님 사랑의 계명, 그리고 오 계명에서 열 번째까지는 이웃 사랑의 계명인데, 이 이웃 사랑의 계명 중에서 첫 번째 계명이 바로 네 부모를 공경하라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 계명과 함께 이로써 네가 잘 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물론 부모님께 효도하고 공경한다라고 해서 무조건 돈을 많이 벌고 출세하게 된다라는 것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께서는 부모님을 공경하는 자녀들을 잊지 아니하시고 기뻐하시고 그들에게 복을 내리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어버이 주일인데요. 오늘 마태복음 말씀을 잠시 살펴보면서 우리가 어떻게 부모님을 공경을 해야 하는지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올바로 깨닫고 순종해야 됩니다. 부모님을 제대로 공경을 하기 위해서는 먼저 말씀을 잘 이해하고 깨달아야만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시면은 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오늘 예수님을 찾아와서 질문을 합니다. 이 절에 보면은 당신의 제자들이 어찌하여 장로들의 전통을 범하나이까? 떡 먹을 때 손을 씻지 아니하나이다 라고 예수님께 약간 비난하면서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당시에 바리새인들과 유대인들은 손을 열심히 씻었어요. 그래서 밖에서 시장에 갔다가 집에 들어오면은 이 집에 물을 뿌렸고요. 음식을 먹는 잔과 주발과 놋그릇도 항상 깨끗하게 청결을 유지하면서 열심히 물로 씻었습니다.
근데 사실 우리가 성경을 보시면은 뭐 밥 먹을 때마다 음식을 씻으라라는 그런 말씀은 없어요. 비슷한 말씀이 레위기 이십이 장에 기록이 되어져 있는데요. 곧 이런 것에 접촉된 자는 저녁까지 부정하니 그의 몸을 물로 씻지 아니하면 그 성물을 먹지 못할지며 말씀합니다. 이 레위기 이십이 장 말씀은 제사장 규례입니다. 그래서 제사장들이 제사를 드려야 되는데 시체와 접촉을 하든지 아니면 부정한 짐승과 접촉을 하면은 그 제사장이 부정해지기 때문에 항상 자신의 몸을 물로 깨끗이 씻어야 된다라는 이러한 규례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사장은 항상 이렇게 몸을 물로 깨끗이 씻어야 되는 것은 맞습니다. 하지만 일반 백성들까지 모든 사람들이 밥을 먹기 전에 꼭 손을 씻어야 된다라는 그러한 말씀, 그러한 율법은 없어요. 이것은 후대의 유대교 장로들이 그냥 자신들의 편의에 맞게 지어내었던 장로들의 전통이었습니다. 근데 오늘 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바로 이러한 전통에 근거해서 예수님과 예수님의 제자들을 비난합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오히려 너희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자신들의 너희들의 전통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계명을 범하였다라고 지적을 하십니다. 삼 절에 보면요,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어찌하여 너희의 전통으로 하나님의 계명을 범하느냐? 하나님이 이르셨으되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시고 또 아버지나 어머니를 비방하는 자는 반드시 죽임을 당하리라 하셨거늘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구약 성경에 보시면요, 어머니 아버지를 공경하라라고 말씀합니다. 반면에 아버지나 어머니를 비방하는 자는 반드시 죽임을 당할 것이다 라고 엄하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분명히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을 하셨는데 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자신들의 전통에 따라서 너희는 이르되 누구든지 아버지에게나 어머니에게 말하기를 내가 드려 유익하게 할 것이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고 하기만 하면 그 부모를 공경할 것이 없다 하여 너희의 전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는 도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러니까는 아버지 어머니를 대접을 해야 되는데 대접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라고 말하기만 하면은 아버지 어머니한테 드릴 돈도 용돈도 드리지 않아도 된다라는 이러한 유대교 전통을 가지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교회에 헌금을 내야 될 돈이기 때문에 이것으로는 부모님의 용돈을 드릴 수 없습니다라는 이렇게 자신들의 책임을 회피하는 거죠. 이것을 그래서 마가복음에서는 고르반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고르반이라고 이야기하면은 부모에 대한 자신의 책임과 임무를 회피할 수 있는 이런 장로들의 전통을 만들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이것은 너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는 것이다 라고 분명히 말씀을 하세요. 마태복음 오 장 십칠 절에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율법이나 선지자나 구약 성경을 폐하러 오신 것이 아니라 오히려 율법과 선지자를 완전하게 하려고 오셨다 말씀을 합니다. 완전하게 하다라는 헬라어 단어가 플레로오라는 단어인데요. 이 단어는 채우다, 충만하게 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율법을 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율법을 백 퍼센트 채우시기 위해서, 백 퍼센트 충만하게 하시고 백 퍼센트 순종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줄로 믿습니다. 고르반을 핑계대거나 이런저런 핑계로 부모 공경의 계명을 지키지 않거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을 하나님이 싫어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는 자들을 하나님께서 복을 내려 주신다는 거예요. 에베소서 육 장 이 절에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약속하고 있습니다. 부모 공경의 계명을 지키는 자들은 이 땅에서 잘되고 하나님의 복을 받아 누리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또 한 가지는 우리가 부모님을 공경을 하기 위해서는 우리의 마음을 잘 지켜야만 합니다. 성경은 분명히 네 부모를 공경하라 라고 우리에게 명령을 하고 있어요. 근데 문제는 우리가 이건 알긴 아는데 우리의 마음이 열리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닫혀 있을 때가 있어요. 예전에 어떤 남, 남자분이 이제 아내분이 전도를 해서 예, 교회에 나오셨는데 신앙생활을 하긴 하는데 이분이 기도를 잘 하지를 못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라는 말을 잘 하지를 못했어요. 이, 이 기도가 잘 안 되니까는 교회에 나오는 것이 너무나 힘든 거예요. 사연을 들어보니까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이분이 초등학교 시절에 공부를 그렇게 잘하는 편이 아니어서 성적표를 가지고 집에 오면은 아버지한테 그렇게 야단을 많이 맞았습니다. 근데 어떤 날은 또 그날도 성적표를 가지고 왔는데 아버지가 화가 나서 우리 저녁 식사 시간에 식구들이 둘러 앉아서 다 밥을 먹는데 이분한테는 너는 성적표가 그 모양이니까는 너는 그냥 베개를 들고 서 있으라라고 이렇게 벌을 내려요. 그러니까 이분이 다른 사남매 중에서 장남이었는데 동생들은 전부 다 식탁에 둘러 앉아서 밥을 먹는데 자기는 밥을 못 먹고 거기서 베개를 들고 이렇게 벌을 섰, 섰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게 장남이니까 이분, 이분이 동생들 앞에서 자존심이 굉장히 크게 상했습니다. 그 이후로 아버지가 성적표를 받아오는 날마다 항상 그렇게 이분을 향하여서 그렇게 벌을 주셨어요. 그러니까 이게 마음에 쌓여가지고 아버지랑 관련된 것은 무조건 다 싫어하고 어, 비난하고 욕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상처가 있으니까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기가 너무나 힘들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런 상황 가운데 있었는데 어느 날 조용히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 예수님이 환상 가운데 이분에게 찾아오셨어요. 찾아오셔서는 또 환상 가운데 이분이 또 그 베개를 들고 벌을 쓰고 있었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그분이 들고 있던 베개를 이렇게 내려놓고 그분을 이렇게 꼭 안아주시면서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아들아, 그동안 얼마나 마음이 아팠니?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그리고서는 그 벌을 주는 그 아버지를 향하여서 조용히 타이르십니다. 어떻게 아들에게 그런 응어리를 심어줄 수 있단 말인가? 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이분이 그날 이 예수님의 이 위로의 말씀을 듣고서는 뭐 대성통곡을 하면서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그리고 그날 이후에 이분의 얼굴이 천사처럼 환해졌고요. 그 다음부터는 당당하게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면서 또 기도를 할 수 있게 되었다라고 합니다.
이처럼 내가 부모님을 공경하고 싶어도, 내가 부모님을 용서하고 싶어도요, 내 마음이 닫혀 있을 수가 있어요. 내가 받은 상처가 있기 때문에, 내가 불만이 있고 불평이 있고 원망이 있기 때문에 내 마음이 열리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부모님을 공경하기 위해서는 먼저 내 마음을 살펴보고, 먼저 내 마음이 하나님 앞에 치유되고 내, 내 마음을 잘 지키고 관리를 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오늘 본문에서도 인간의 마음에 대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라 입에서 나오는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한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베드로가 이 말씀을 잘 이해를 못해요. 그러니까 십칠 절에서 한 번 더 풀어주십니다. 입으로 들어가는 모든 것은 배로 들어가서 뒤로 내버려지는 줄 알지 못하느냐. 입에서 나오는 것들은 마음에서 나오나니 이것이야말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의 입으로 들어가는 음식은 전부 다 배설물이 돼서 나오게 됩니다. 음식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은 우리의 입에서 나오는 것, 다시 말해서 우리 마음에서 나오는 것이 나를 더럽게 하고 나를 부정하게 만든다라는 것입니다. 음식의 문제가 아니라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악한 생각, 악한 죄악이 문제다라는 거예요. 십구 절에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과 살인과 간음과 음란과 도둑질과 거짓 증언과 비방이니 이런 것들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요 씻지 않는 손으로 먹는 것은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하느니라 말씀합니다. 그 문제는 음식이 아니라 인간의 마음에 있습니다. 내 마음속에 있는 근본적인 죄성, 죄악 때문에 내가 부모님을 공경하지 못하고 이웃을 사랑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을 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어떤 음식을 먹느냐 마느냐, 손을 씻느냐 마느냐, 이런 것은 별로 중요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내 마음에 있습니다. 우리의 효도를 방해하는 것은 바로 내 마음속에 깊이 뿌리박고 있는 죄성과 죄 때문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의 마음이 새로워져야만 한다라는 것입니다. 에스겔서 삼십육 장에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는 바로 우리에게 부드러운 마음, 새로운 마음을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부모님께 효도하고 또한 교회를 섬기고 이웃을 사랑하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새로운 마음이 있어야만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가운데 딱딱하고 완악하고 굳은 마음이 제거되고 부드러운 마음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셔야만 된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의 마음을 잘 지키지를 못해서 내 마음속에 있는 죄 때문에 효도가 어렵다라는 거야. 그러므로 너희는 마음을 지키라 말씀합니다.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남한테 보여지는 신앙의 모습, 내가 고르반을 드리느냐 마느냐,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 앞에 정결하게 되는 것입니다. 내 마음이 하나님 앞에 거룩하고 깨끗하게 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중심과 우리의 마음을 받으시고 우리도 기쁜 마음으로 부모님을 섬기고 이웃을 사랑하고 교회에 더 귀하게 쓰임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의 마음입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습니다. 마음이 청결한 자가 하나님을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이번 한 주도 무엇보다 내 마음을 잘 지키며 부모님께 순종하고 부모님을 공경하며 말씀에 순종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